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왜 유튜버가 돼야 되는가, 어, 제 실제 경험을 통해서 같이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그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와 사 차 산업혁명과 비교해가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 그렇구나 라고 공감해가면서 같이 한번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조금 더 잘 공부해보기 위해서 여러 논문들을 조금 찾아보다가요. 우연히 엠디피아이라는 학술 출판 전문 업체, 그러니까 스위스 바젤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업체를 발견을 하게 됐는데요. 거기 안에 논문 중에 이런 논문이 있어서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제이 차 정보기술 시대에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가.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오픈 이노베이션이에요. 그러니까 열린 혁신이라는 내용인데요. 그 논문 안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특징인데요. 사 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물리적인 것과 그 다음에 디지털적인 것들, 그 다음에 생리적인 그 어떤 영역들이 있잖아요. 거기는 알게 모르게 어떤 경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계들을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융합에 의해서 경계를 무너뜨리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논문 안에 어, 실제 이렇게 메슬로우 욕구 오 단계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 분석을 조금 해놔 봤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메슬로우 욕구 오 단계는 생리적인 욕구, 안전의 욕구, 사회적인 욕구, 존중의 욕구, 그 다음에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어져 있잖아요. 특히 이제 제일 밑에 생리적인 욕구는 일 차 산업혁명과 이 차 산업혁명 시기에 많이, 어, 필요했던 욕구들이었어요. 생리학적인 그리고 위생 그리고 생존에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이때는 사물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시기예요. 일 차 산업혁명과 이 차 산업혁명이 끝나갈 무렵, 그러니까 이제 삼 차 산업혁명이 시작할 무렵에는 이제 안전의 욕구가 굉장히 중요시하게 되는 때였는데요. convenience, 그러니까 편리함과 ownership, 그러니까 자기 소유의 욕구들이 굉장히 중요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삼 차 산업혁명 시기가 활성화되거나 끝날 무렵 그때가 될 텐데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욕구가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 자, 요때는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의사소통이죠. 그 다음에 social participation, 사회적인 참여, 소셜 네트워킹이 굉장히 중요하신 시기인데요. 어, 가운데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차, 이 차, 그러니까 삼 차 산업혁명 초기에는 사물에 관련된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했지만 이제 삼 차 산업혁명이 활성화되고 끝나갈 무렵에는 우위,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공장이나 이런 어떤 기업들이 많이 활발하게 움직일 요런 당시에는 소통이나 사회적인 참여가 굉장히 중요하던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근데 사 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지면서, 그러니까 존중감과 자아실현이 중요시하게 여겨지는 그런 시기가 시작되면서, 그러니까 사물과 우리라는 그런 키워드에서 그러니까 me라는 키워드로 변화가 되어졌습니다. Self expression, 그러니까 자기 표현과 status, 그러니까 어떤 자기의 어떤 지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자아 실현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어떤 실현이라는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아실현의 욕구는 뭐, 뭐 성인군자나 이런 사람들에게만 어, 필요한 그런 욕구라고 우리가 과거에 학습을 하면서 배웠는데, 근데 실제로 사 차 산업혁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우리 인간에게도 이런 자아실현의 욕구가 굉장히 필요한 욕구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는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화살표 제일 위쪽에다 유튜브라는 걸 집어넣어 놨잖아요. 제가 실제로 유튜브 활동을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 esteem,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자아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이런 특징과 핵심 역량이 좀 필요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VUCA 시대라고 합니다. Volatility, 그러니까 변동성의 시대입니다. 그 다음에 uncertainty, 불확실성, 그 다음에 complexity, 복잡성, 그 다음에 ambiguity, 모호성의 이런 시대인데요. 이 네 가지의 단어를 합쳐보면 뭐냐면 특별하게 정해진 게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시기에는요, 치밀한 계획에 집착하기보다는 우선 빠르게 시행을 해 나가고 그 과정에서 보완을 하면서 새로움에 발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 자세를 갖춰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VUCA 시대에 필요한 핵심 역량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creativity, 창의성입니다. 두 번째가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critical thinking, 비판적인 사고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콜라보레이션, 협업 능력이 되겠습니다. VUCA 시대에 사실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도, 도대체 뭘까? 이렇게 고민을 조금 해봤는데요. 아, 그게 바로 유튜브더라고요. 유튜버가 되는 거더라고요. 예전에는요, 검색이나 모르는 게 있으면 검색을 다음이나 뭐 네이버, 구글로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그러지 않아요. 이제 궁금한 것이 있으면요, 유튜브에 물어봐요. 저도 컴퓨터를 고치거나 이렇게 할 때요, 예전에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뭐 아니 인터넷 검색을 해서 이제 그런 글을 읽어보면서 그런 그런 것들을 했는데, 지금은 유튜브 영상을 딱 들으면 실제로 영상을 찍으면서 그 내용들을 제가 실제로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더라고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아이들은요, 보고 듣는 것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요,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지금 그런 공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실제로 유튜버 활동을 해보다 보니까 유튜버가 되니까 굉장히 배울 게 많더라고요. 매슬로우 욕구 오 단계 중에 사 단계, 오 단계에 해당하는 건데, 먼저 자존감을 얻을 수 있었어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누군가에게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자아실현을 할 수가 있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많은 콜라보레이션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협업하는 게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제가 여러 뭐 유명한 유튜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 이외에 저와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여러 주변, 어, 그러니까 연천 지역의 주변에 어떤 그런 많은 분들과 함께 영상을 찍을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고를 준비하면서 글을 쓰는 능력을 익히게 되었어요. 제가 글을 쓰다가 보면 혹시 맞춤법이 틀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고민도 하게 됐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공부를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제가 공부하는 양이 예전보다 한 두 배, 세 배 정도 늘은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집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을 익히게 되더라고요. 지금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또 편집을 해서 이제 올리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요. 정말 영상 편집 기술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예전엔 뭐 두 시간, 세 시간이 걸렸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한 번에 찍어서 단 몇 분 만에 찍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글 워드 프로세서나 파워포인트 등 실제로 직장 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요즘은 컴퓨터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직장 생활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이 컴퓨터 다루는 기술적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다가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만드느라 시간이 없어서 바쁘게 된다면, 그러니까 저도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정말 바쁘게 된다면 저녁 시간에 이제 퇴근 이후에 시간을 쪼개서 사용하는 방법들을 스스로 익히게 되어집니다. 파워 유튜버가 되면요, 주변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구독자가 늘어날 수 있어요? 저 구독자 천 명 되었으니까 좀 축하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서로 대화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 좋아하는 것이 뭘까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요? 혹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셨다면 바로 유튜버를 시작을 하십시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비전이 생겼어요. 그냥 가만히 그냥 앉아서 직장 생활만 하고 있었다란다면 이런 꿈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요. 연천 교육, 그러니까 연천의 마을 교육을 활성화시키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연천의 그리고 관광도시가 되도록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연천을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협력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연천 지역 내에 있는 관광 지역들 있잖아요. 이것들을 뭐 브이로그를 찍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찍어서 제 유튜브에 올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연천 군민으로서 우리 연천 관광지를 홍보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로 청소년 미디어 센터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저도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정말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찍는데 너무 힘들어요. 편집하는데도 너무 힘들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가 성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편집을 하려면 좀 버벅거리는 그런 느낌들이 조금 있거든요. 청소년들이 그런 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청소년 미디어 센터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다음으로는 연천군의 모든 청소년들을 유튜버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연천군을 홍보하고 싶어요. 연천군이 잘 되어지도록 노력하고 싶어요. 한 명이 하는 것보다 두 명이 하는 게 더 낫고, 두 명이 하는 것보다 열 명이 하는 것이 낫고. 연천군의 청소년들이 한 육천 명 정도 돼요. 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의 말이에요. 그러면 이 육천 명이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연천군을 홍보하고 연천군이 발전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연천군이 더 빨리 발전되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매주 한 팀씩 자기의 장기를 전 세계에 뽐낼 수 있는 청소년 전용 공연 채널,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이죠.
운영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일단 하나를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모으고 청소년들을 모으고 청소년들이 공연하는 것들을 찍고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청소년들이 스스로 살아갈 힘을 갖도록 인권 참여 교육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어요. 자, 그리고 저는 진짜 제가 어렸을 때 영어로 고생을 정말 많이 했는데 영어를 싫어하는 아이들이 영어를 즐기며 배울 수 있는 동아리를 만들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어를 가르쳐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연천에 어, 살면서 혹시 대학을 진학을 하면요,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전액 장학금을 줄 수 있을 만한 천억 규모의 장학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연천군에 어, 이, 열 개 읍면이 있는데 실제로 수련관과 문화의 집 딱 두 개밖에 없는데요. 열 개 읍면 모두의 그 청소년 문화의 집이 한 개씩 설립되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메타버스 환경이라는 것이 이슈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연천군도 이 메타버스 환경을 구축하는데 어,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해요. 새끼 좀 뭐 하는 거야? 어? 왜 이렇게 혼자 나대고 저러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변화하는 것을 조롱하고 두려워하지 말자고요. 여러분들 변화라는 말이 영어로 뭐예요? 체인지잖아요. 그렇죠? 이 체인지에 G자를 한 글자만 바꾸면요, 찬스가 될 수 있어요. 변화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튜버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제는 시청자로서, 보는 사람으로서의 유튜버가 아니라 생산자로서의 유튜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삶은 이미 성공하신 겁니다. 화이팅입니다.